일본 정부가 독도 영유권 주장을 되풀이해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독도가 한국 땅임을 보여주는 고지도 이백사십오 점이 일본과 미국 등 해외에서 추가로 발견됐습니다. 당시 세태를 포함한 외국 고지도에 울릉도와 독도가 한국 영토로 표기된 것은 그 자체로 역사학적 증거가 될 것으로 평가됩니다. 경북도 지원기관인 독도재단은 해외기관 및 단체 소장 독도 관련 고지도 현황조사 및 디비 구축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조사 과정에서 일본 열한 개 대학과 미국 의회, 스탠퍼드대 도서관에 소장된 독도 관련 고지도 이백사십오 점이 확인되었는데요. 추가로 확인된 지도는 천육백 년대부터 천구백 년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시기에 제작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동양 고지도 백삼십오 점은 한국에서 제작된 이십 점을 제외하면 대부분 일본에서 제작되었으며 서양 고지도 백십 점은 영국과 독일 등 여러 국가에서 제작되었습니다. 영국 사십육 점, 독일 삼십삼 점, 프랑스 십삼 점, 미국 십일 점, 러시아 이 점, 오스트리아 이 점, 이탈리아 이 점, 스위스 일 점 등의 순입니다. 독도의 과거 명칭 표기도 다양했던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동양의 고지도에서는 대부분 현재 일본에서 부르고 있는 다케시마 명칭인 독도가 아닌 송도로 표기되어 있고, 일본은 조선에서 제작된 것도 영향으로 우산도, 무도, 천산도, 자산도 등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특히 동서양 고지도 모두 특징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울릉도와 독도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군도처럼 항상 함께 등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유수호 독도재단 사무총장은 당시 시대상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고지도 증거력은 매우 강력할 것이라며 이번에 조사하지 못했던 미국과 일본의 다른 대학을 포함해 서양 고지도가 가장 많이 제작된 영국이나 독일, 프랑스 등 유럽에서도 추가 조사를 진행해 독도 고지도 디비를 구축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최근 일본 정부는 독도 영유권 주장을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용기 의원이 독도를 방문하자 다음날 매우 유감이라며 외교 경로로 항의하면서인데요. 교도통신, 엔에이치케이 방송 등 현지 매체에 따르면 후나코시 타케히로 일본 외무성 아시아대양 주국장은 전 의원 독도 방문과 관련해 김용길 주일 한국대사관 정무공사에게 전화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으며 유감이라며 재발 방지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케시마는 역사적 사실과 국제법 측면에서 명백한 일본 영토라고 주장했는데요. 이에 대해 한국 외교부는 일본 측 부당한 주장을 외교 채널을 통해 일축했다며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우리 고유 영토로 영토 주권 관련 일본 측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이를 본 일본 네티즌들은 어딘지 몰라서 그동안 일본 땅이라고 말해왔는데 지도를 보니 분명히 한국 땅이었다. 한국은 저렇게 증거를 보여줄 수 있는데 과연 일본, 너희는 독도 돌려줘라, 일본. 그럼 일본 정부는 왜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하지 않는 건데? 응? 더블유더블유. 처음부터 한국의 섬이었습니다. 솔직히 이건 처음부터 뻔했던 일이니까. 이거 이젠 완전 한국 거잖아. 일본이 괜히 집착하고 있을 뿐이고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엄연히 독도는 우리 땅이 맞는데 자꾸 우기는 일본에게 고지도와 같은 확실한 증거들을 보여줘서 일본이 더 이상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지도 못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